간다.
Round one.
폴.
Fight!
와구 와구 형님 쌍펀맨 갑니다. 오, 잘 때렸다. 또! 야! 뭐야? 이렇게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? 살았다. 어! 안돼. 어퍼 깔아. 요! 슬라이딩. 어! 어! 이걸 역전할 수 있을까? 벽으로. 제발. 으아! 으아! 와! <laughs> 너무하시네. 저 콤보 기억납니다. 슬라이딩. 에잇 에잇. 죽어! 아! 1, 1, 2. 와초!
Round two. Fight!
맞아라. 질러주고요. 빅 빠따맨! 드래곤! 왔다 왔다 왔다. 벽으로. 태그 1, 1, 2, 3. 집에 가지마. <laughs> 집에 갔다. 드래곤! 우와! 바꿔! 형님 노렸다. 엄마야. 어퍼맨 띠용. 와, 잘 뛰었다. 죽나요 이거? 안 죽었어요. 안 죽었어요. 빅 빠따맨! 뚜! <laughs> 역시 폴은 분권이죠.
Round three. Fight!
하나 쌍비 어퍼 깔자. 좋았어. 개세고. 아, 이거 바로 근데 바운드 했어야 되는 건가? 야, 폴 개 좋아졌다. 이때는 용포 확정 아니네. 와, 이거 노멀 용포 확정된 거 좀 많이 좋아진 거였구나. 벽으로 1, 2, 3. 서머 빅 빠따맨! 하! 빅 빠따맨! 형님! 오케이! 빅 빠따맨! <laughs> 오우, 쉣. 킹 빠따맨 좋았고.
Lucky Box.